안녕하세요, 우리 시니어님들. 추석 연휴만 되면 고속도로가 꽉 막히죠? 새벽 3시부터 나서도 평소 2시간 걸리던 길이 6시간씩 걸리고 차 안에서 지친 가족들 모습 보면 마음이 참 답답합니다. 아이들은 언제 도착하냐고 계속 묻고, 어르신들은 허리 아프다고 하시고, 운전하는 분도 동승하는 분들도 모두 지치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가볼까 하는 이런저런 생각들 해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그런데 이런 정체 속에서 잘못된 선택 한 번이 과태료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요. 정말 몰랐는데 5만 원이 나왔더라고요. 한 번만 잠깐이었는데. 실제로 작년 추석 연휴에는 하루 평균 3,000건 이상의 교통 위반이 적발됐습니다. 대부분 몰라서 또는 급해서 벌어진 일들이었어요. 경찰청에서 이번 추석 연휴 특별 단속을 예고했습니다. 작년보다 훨씬 강화된 단속이에요. 단속 인력만 작년 대비 30% 증원됐습니다. 그리고 드론, 헬기, 암행순찰차, 고정 카메라, 사각지대 없는 전방위 감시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경찰이 예고한 추석 귀성길 집중 단속 항목과 과태료 금액, 그리고 꼭 조심해야 할 사항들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과태료 걱정 없이 안전하게 가족 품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걸리는 버스전용차로 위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버스전용차로는 1996년 서울에서 처음 시작됐어요. 대중교통을 활성화해서 교통체증을 줄이려는 정책이었죠. 버스전용차로는 다수 승객을 빠르게 이동시키기 위해 만든 특별한 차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예외 조건이 있어요. 9인승 이상 차량에 6인 이상 탑승했을 때만 진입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7인승 차량에 6명이 타도 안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할아버지, 할머니, 부부, 자녀 둘이면 6명이니까 버스 전용차로 이용 가능해요. 하지만 5명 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위반 시 과태료는 승용차 5만원, 승합차 6만원, 벌점 30점. 벌점 30점이면 면허정지 직전까지 갈 수 있는 높은 점수예요. 실제로 작년 추석 연휴에만 버스 전용차로 위반 건수가 9,000건이 넘었습니다. 하루 평균 3,000건이 넘고 과태료만 9억 원을 넘었어요. 경찰 관계자는 대부분 몰라서 걸린다고 말합니다. 잠깐이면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큰 손해로 이어지는 거죠. 버스 전용 차로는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표지판, 차선에 버스 only 표시. 연휴기간 전용차로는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입니다. 주말과 연휴기간에는 대부분 운영을 하니 생각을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 우회전하려는 경우 100m 이내, 긴급 상황 발생 시, 교통경찰의 지시가 있을 때. 하지만 이런 예외 상황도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심각한 갓길 통행 위반입니다. 갓길은 긴급 차량이 이동하거나 고장난 차량이 대피할 수 있도록 만든 공간입니다. 절대 일반 통행용이 아니에요. 갓길의 목적, 고장 차량 대피, 응급 차량 이동, 도로 유지보수, 사고 처리. 절대 일반 차량 통행용이 아닙니다. 갓길 폭은 보통 3.5m로 일반 차로와 비슷해요. 그래서 지나가도 되지 않을까 하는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 갓길 통행 위반 시 승용차 6만원, 승합차 7만원, 벌점 30점. 버스 전용 차로보다 과태료가 더 비싸죠. 더 심각한 건 안전 문제입니다. 실제 사고 사례들을 보시죠. 실제로 갓길에 위반 주차 중이던 차량을 들이받는 2차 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작년 추석 연휴에 발생한 이 사건은 3명이 부상을 당하고 차량 2대가 전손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원인은 갓길 불법 주차. 사고 사례 2 갓길 위반으로 구급차 이동 지연, 심근경색 60대 남성 환자가 예정보다 15분이나 병원 도착이 지연되어 아찔한 상황이 발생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소방차나 구급차는 갓길을 통해서만 현장에 도달할 수 있어요. 갓길이 막히면 구조 작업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또한 갓길을 막으면 응급환자를 이송하는 구급차나 소방차의 이동을 방해하게 됩니다. 누군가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경찰은 이번 추석에도 다양한 장비를 동원할 예정입니다. 드론 감시, 하늘에서 실시간 감시, 헬기 순찰, 넓은 구간 동시 감시, 암행순찰차 일반 차로에 섞여 단속, 고정형 CCTV 24시간 자동 단속. 카메라 없는 곳은 안전하다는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도 감시하고 있어요. 단속 과정. 드론이나 헬기가 위반 차량 발견, 지상 단속반의 무전 연락, 안전한 지점에서 차량 정지, 과태료 고지서 발부. 갓길을 이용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량 고장 시 비상등 점멸, 응급환자 발생 시, 경찰의 지시가 있을 때. 이런 상황에서도 반드시 비상등을 켜고 안전삼각대를 설치해야 합니다. 버스 전용 차로와 갓길 외에도 주의해야 할 단속 항목들이 있습니다. 1. 무리한 끼어들기. 과태료 3만원, 벌점 10점. 사고 위험도 매우 높음. 정체 상황에서 조급한 마음에 무리하게 끼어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길게 정체되어 있는 길에서 앞쪽으로 가서 끼어드는 행위는 사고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엄격한 단속 대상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즘엔 차량의 블랙박스 등을 통해 시민들도 직접 신고를 많이 한다고 하니 무리한 끼어들기는 하면 안 됩니다. 이운전 중 휴대폰 사용. 과태료 6만원, 벌점 15점. 전체 교통사고의 12%가 휴대폰 사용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사망사고 위험이 4배나 증가하고요. 또한 내비게이션 조작도 위반에 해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운전 중에는 통화는 물론 휴대전화 사용을 자제해야겠습니다. 3. 안전벨트 미착용. 운전자 3만원, 동승자 3만원, 뒷좌석도 의무 착용. 가족 모두 안전벨트 확인하고 출발하세요. 안전벨트 착용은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어요. 사망률 45% 감소, 중상률 50% 감소, 차량 밖 튕겨나가는 사고 90% 방지. 탑승자 모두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스스로의 안전을 지키도록 해야 합니다. 4. 과속 위반. 속도에 따라 3만원 12만원. 벌점 15점 60점. 정체 구간을 벗어나면 과속하기 쉬운데 단속 카메라가 곳곳에 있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이동식 단속 카메라 증설, 구간 속도 측정 확대, 평균 속도 단속 강화 등 더욱 특별 관리를 한다고 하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5. 졸음운전 위험. 과태료는 없지만 가장 위험합니다. 2시간마다 휴게소 이용하여 충분히 휴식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잠을 깨야 합니다. 다른 운전자 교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전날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수면 후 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속을 피하는 방법을 찾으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매년 추석 연휴에는 평소보다 교통사고가 30% 증가합니다. 단속보다 더 무서운 건 사고예요. 버스전용차로 위반의 파급 효과. 한 대가 위반하면 뒤따르는 차량들도 따라함. 버스 운행 지연, 수백 명의 승객 지연, 대중교통 신뢰도 하락, 갓길 통행 위반의 파급 효과, 응급 차량 이동 방해 생명 위험, 2차 사고 유발 더 큰 정체, 견인차 작업 방해 정체 장기화. 경찰청은 이번 단속이 단발성이 아니라 좋은 교통 문화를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규칙을 지키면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편하고 스트레스도 줄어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가족 모두 안전하게 만나는 것입니다. 몇만 원 아끼려다가 큰 사고 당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추석 경찰 집중 단속의 핵심은 주요 단속 항목, 버스전용차로 위반 승용차 5만원, 승합차 6만원, 벌점 30점. 갓길 통행 위반 승용차 6만원, 승합차 7만원, 벌점 30점. 무리한 끼어들기 마이너스 3만원, 벌점 10점. 휴대폰 사용 마이너스 6만원, 벌점 15점. 과속 위반 속도에 따라 3만원에서 12만원, 벌점은 15점에서 60점까지입니다. 오랜만에 고향에서 가족과 친지들을 만나러 다녀오는 길, 더욱 안전한 운전을 위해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2, 3, 3 원칙. 2시간 운전 30분 휴식. 3초 이상 차간거리 유지. 3번 하품하면 무조건 휴식. 2. 차간거리 유지법. 앞차 지점을 3초 후에 지나가기. 정체 시에도 최소 2에 3간격. 급정거 대비 여유 공간 확보. 3. 효율적인 휴게소 이용. 15, 20분 적정 휴식 시간. 화장실 간단한 스트레칭. 수분 보충 카페인 음료 적당히. 연료는 반 탱크 이하가 되면 주유. 휴게소 스트레칭. 목과 어깨 돌리기.
허리 좌우로 비틀기. 다리 쭉 뻗어 앞으로 구부리기. 종아리 마사지. 가족 여행 시 특별 주의사항. 1. 어린이 동승 시 카시트 올바른 설치 확인. 뒷좌석 안전벨트 착용. 장난감이나 간식 미리 준비. 30분 1시간마다 휴식. 2. 어르신 동승 시 허리 쿠션 준비. 복용 중인 약물 챙기기. 혈압, 당뇨 등 지병 고려. 더 자주 휴식 취하기. 응급상황 대처법. 1. 차량 고장 시 안전한 곳에 정차 갓길 오케이. 비상등 점멸. 안전 삼각대 설치 뒤쪽 100m. 탑승자는 가드레일 밖 대피. 보험사 또는 긴급 출동 서비스 연락. 2. 사고 발생 시 2차 사고 방지가 최우선. 경미한 사고라도 112 신고. 현장 사진 촬영 안전 확보. 보험사 즉시 연락. 사고 처리 순서. 안전 확보 비상등, 안전 삼각대 반드시 가드레일 밖으로 이동. 인명 구조 119 신고. 경찰 신고 112. 보험사 연락. 현장 기록 사진, 영상. 날씨별 운전 요령. 비 오는 날. 속도 20% 감속. 차간거리 2배 이상 확보. 라이트 점등. 수막 현상 주의. 안개 낀 날. 안개등 사용. 극도로 서행. 전조등 상향 금지. 앞차 미등 따라가기. 연료 절약 운전법. 급가속, 급제동 금지. 경제속도 유지 80에서 90km. 에어컨 적절히 사용. 불필요한 짐 줄이기. 타이어 공기압 적정 유지. 톨게이트 이용 팁. 하이패스 30개 이하로 통과. 일반 톨게이트 현금보다 카드 결제가 빠름. 영수증 보관 고속도로 할인 적용 확인. 배려하는 운전 문화. 끼어들기 허용 급하지 않다면 한 대 정도 양보. 비상등 인사 끼어든 후 감사 표시. 앞차와의 적정거리 다른 차가 끼어들 공간 제공. 경적 사용, 자제 꼭 필요할 때만 사용. 고속도로 에티켓. 1차로 추월차로 추월 후 원래 차로 복귀. 방향지시 등 충분히 미리 점멸. 상향 등 상대방 눈부심 고려. 속도 차이 뒤차 배려한 속도 조절. 휴게소 에티켓. 주차선 준수. 장시간 주차 자제. 쓰레기 분리수거. 흡연 구역 이용. 소음 자제 특히 밤 시간. 시니어 운전자 특별 조언. 일신체 변화 인정하기. 반응 속도 느려짐 인정. 시력, 청력 변화 고려. 야간 운전 가급적 피하기. 정기적인 건강검진. 이보조 장치 활용. 백미러 사각지대 보조 미러. 목받침 쿠션. 등받이 쿠션. 스마트폰 거치대. 3. 가족의 역할.
운전 능력 정기 점검, 장거리 운전 시 동행, 대안교통수단 제한, 존중하면서도 안전 우선, 대안교통수단, KTX, SRT 빠르고 안전, 고속버스 비용 효율적, 항공 장거리의 경우, 가족과 함께 운전 부담 분산, 안전 문화 만들기, 교통안전 교육 참여, 모범 운전자 되기, 주변의 안전 운전 전파, 위반 행위 자제하고 신고하기. 올 추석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도 조급한 마음 내려놓으시고 법규를 지키면서 안전하게 가족과 만나시길 바랍니다. 처벌을 위한 단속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만드는 좋은 교통 문화의 시작이 되길 기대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는 문화가 정착되면 단속이 필요 없는 사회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추석 귀성길에서 어떤 상황이 가장 힘드셨나요? 혹시 교통 위반으로 과태료를 받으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새 영상 알림 받으세요. 공유하기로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우리 시니어분들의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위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추석 연휴 모든 분들이 사고 없이 안전하게 가족과 상봉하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운전하실 때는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가세요. 조금 늦게 도착해도 안전하게 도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